와우. 완벽해, 완벽해. 우와, 우와. 돌리기 정말 완벽해. 우와. 우와, 우와.
시작이다. 한개 그거 내려놔. 이제 시작이다. 야, 꼼꼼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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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.
어머니 여기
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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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방금 꼈어? 우와, 우와, 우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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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와. 야, 안무가 있네. 우와. 우와. 아, 이게 오라는 소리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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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조명 준비 잘했다. 야, 안무 완벽해. 한비 한결아 대단해. 우리 1시간 연습한 거야?
아니요? 30분 정도?
30분 정도? 야, 그래, 무슨 소리 나더라, 음악 소리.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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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<laughs> 야, 저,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빠빠, 빠빠. <laughs>